자, 성경 봉독하시겠습니다. 에베소서 2장 4절에서 10절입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자비가 넘치는 분이셔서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크신 사랑으로 말미암아
범죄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려주셨습니다. 여러분은 은혜로 구원을 얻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그분과 함께 살리시고 하늘에 함께 앉게 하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로 베풀어 주신 그 은혜가 얼마나 풍성한지를 장차 올 모든 세대에게 드러내 보이시기 위함입니다.
여러분은 믿음을 통하여 은혜로 구원을 얻었습니다. 이것은 여러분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아무도 자랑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선한 일을 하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만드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미리 준비하신 것은 우리가 선한 일을 하며 살아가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네. 오늘 설교 제목은 믿음이란입니다. 제가 대학생 시절 어느 기독교 동아리에서 저에게 전도를 했습니다. 물론 저는 교회를 다니고 있었지만 이들은 자기의 전도 논리를 좀 테스트해보고 싶었는지 저를 앉혀놓고 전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때 조그만 쪽지를 하나 들이밀면서 전도를 했는데요. 사영리라는 것이었습니다. 사영리는 복음의 핵심 메시지를 네 가지 주요 원리로 간결하게 설명하는 개념입니다. CCC라고 아시죠? 네. Campus Crusade for Christ, 네, 대학생 동아리 모임입니다. 여기서 개발하고 사용한 것으로 간단하고 체계적으로 기독교 신앙을 전달하려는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영리의 핵심은 다음과 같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시며 당신을 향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두 번째로는 사람은 죄로 인해 하나님과 단절되었으며 하나님의 사랑과 계획을 경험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으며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는 유일한 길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써 하나님의 사랑과 계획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네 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각각 네 개는 해당 성경 구절과 함께 그 근거를 제시합니다. 자, 이렇게 얘기하면 좀 분위기에 압도되죠. 이런 상태에서 이런 사실을 믿느냐 그러면 네 하고 대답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과 같이 기도하라고 시킵니다. 예수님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내 죄값을 담당하시니 감사합니다. 지금 나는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합니다. 나의 죄를 용서하시고 영생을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렇게 해서 이 기도를 합니다. 그러면 전도자는 다음과 같이 저에게 얘기를 합니다. 당신은 영원한 생명을 얻었음을 명심하십시오. 그리고 의심할까 싶어 한마디를 더 합니다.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과 그의 말씀, 곧 성경에 근거하는 것이지 우리 자신의 느낌이나 감정에 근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과 그의 말씀을 믿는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뭔가 아니지 싶었지만 사실 특별히 반박할 수도 없었습니다. 그래도 의심은 조금 남아 있었죠. 영생이 이렇게 쉽다고? 나는 변한 게 하나도 없는데 영생을 얻었다고? 의심이 들긴 하는데 이것이 느낌이나 감정은 아무것도 아니니 무시하라고 뭐 이런 의문들입니다. 믿음이라는 단어는 일반적인 의미는 개인의 내면적인 어떤 확신, 감정, 의지를 의미하는데 그것이 아니라고 얘기를 하니까 좀 모순적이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몇몇 기독교인에게 믿음이 무엇인지 한번 물어보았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누구도 제대로 된 대답을 하지 못했습니다. 믿음과 구원은 기독교의 핵심 개념입니다. 믿으면 구원받는다고 수도 없이 들었고 그렇게 또 믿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무엇인지 잘 설명하지 못합니다. 우리가 잘못 이해하는 것은 아닐까요? 우리가 사용하는 이 믿음이라는 심볼, 기표라고 합니다. 이 기표라는 단어는 사실 소쉬르의 구조주의 언어학에서 사용하는 단어이긴 한데 그대로 쓰겠습니다. 이 기표, 믿음이라는 기표에 대응하는 그 뜻, 그것을 기의라고 합니다. 이 기의가 초기 기독교 시대의 믿음이라는 단어, 물론 한국어로 표시되어 있지 않습니다. 헬라어로 피스티스라고 합니다. 이것과 같은 기의일까요? 아니면 다를까요? 당연히 다릅니다. 피스티스를 믿음으로 번역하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믿음의 개념과 그 당시에 사용했던 피스티스의 단어 개념과는 좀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이것이 왜 중요하냐면 이것이 핵심 개념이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자, 이러한 의미의 차이를 나타내는 단어 중에 또 대표적인 단어가 하나가 있는데 이 예를 먼저 좀 들어보겠습니다. 종이라고 하는 δοῦλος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 δοῦλος라고 하는 단어는 한국어가 훨씬 더 세분화된 어휘를 가지고 있습니다. 마치 이런 거예요. 영어로는 그냥 해초, seaweed라고 부르지만 우리는 미역, 파래, 다시마, <laughs> 매생이 이런 거를 그 영어에는 그 단어 자체가 없어요. 일상적으로 부르는 단어 자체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다 같은 거예요. 마치 이런 것처럼 δοῦλος는 한 단어로 쓰지만 사실 우리나라에서는 이렇게 좀 더 구체적인 단어로 좀 나타나 있고요. 또 문맥에 따라서 이러한 언어들 중에 하나로 선택해서 번역이 가능합니다. 제가 아는 어떤 신약학자는 그러더군요. δοῦλος는 노예라는 개념에 가까우니 모든 단어를 노예라고 번역해야 한다고. 저는 제 귀를 의심했습니다. 단어는 1대1로 대응시킬 수 없습니다. 예를 들어 왕에게 10,000달란트 빚진 종을 노예라고 번역할 수는 없습니다. 어떤 왕이 노예와 거래를 하겠으며 10,000달란트란 거액을 노예에게 빌려주겠습니까? 이것은 신하라고 번역해야 맞습니다. 물론 성경에 종이라고 되어 있습니다만 개념적으로는 왕의 신하라고 번역하는 편이 훨씬 더 옳은 표현인 것 같습니다. 자, 믿음이란 단어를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이것도 우리가 알고 있는 믿음과 성경에서 말하는 믿음은 다른 기의를 갖습니다. 초기 기독교에서 믿음이란 단어는 마찬가지로 지금보다 훨씬 포괄적인 의미를 갖습니다. δοῦλος와 같이 다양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얘기예요. 이런 것들이 됩니다. 신뢰, 믿음, 충성, 신실함, 의존, 확신, 약속의 준수, 헌신, 이런 것들이 πίστις라고 하는 단어의 뜻에 포함된다는 얘기입니다. 한 단어가 다른 언어로 번역될 때는 배타적인 단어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하는 경우도 있고, 대표적인 예가 아까 노예와 신하 이런 개념입니다. 두 개가 다 되기는 어려워요. 그런데 믿음, 신뢰, 여기서 말하는 이런 것들은 포괄적인 단어일 수 있습니다. 두 개를 다 의미할 수도 있어요. 믿음이기도 하지만 신뢰이기도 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성경 구절들을 좀 따와 봤습니다. 다음에 얘들은 원어 πίστις로 돼 있습니다. 이것을 번역본에 따라서 실제로 어떻게 번역하고 있는지를 한번 비교해 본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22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충성이 뭐라고요? πίστις예요. 믿음이 아니라 충성으로 번역되어 있다. 자, 이게 개역 한글하고 개역 개정에는 이 πίστις가 충성으로 번역되어 있는데, 새 한글 번역에는 믿음직함으로 번역되어 있고요. 새 번역에는 신실함으로 번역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공동 번역에는 진실로 번역되어 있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제가 하는 말. πίστις라는 것이 우리가 생각하는 믿음 하나로 고정되는 개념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문맥에 따라서 이 단어를 쓰거나 저 단어를 쓰는데 의역이죠. 아, 이 문맥에서는 이 단어가 더 맞을 것 같다 해서 이렇게 포괄적인 여러 단어로 사용을 하고 있는 겁니다. 로마서 3장 3절을 보겠습니다. 어떤 자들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어찌하리요? 그 믿지 아니함이 하나님의 미쁘심을 폐하겠느냐? 자, 여기에서 이 πίστις라는 단어가 세 번이나 나옵니다. 믿지 아니하였으면, 그리고 믿지 아니함, 그리고 미쁘심. 미쁘심이 놀랍게도 πίστις입니다. 개역 한글하고 개역 개정은 미쁘심이라고 번역을 하고 있고요. 새 한글과 새 번역은 신실하심으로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동 번역에서는 신의로 번역하고 있습니다. 새 번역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런데 그들 가운데서 얼마가 신실하지 못했다고 해서 무슨 일이라도 일어납니까? 그들이 신실하지 못했다고 해서 하나님의 신실함이 없어지겠습니까? 이게 새 번역입니다. 공동 번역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런데 어떤 유다인들이 신의를 저버렸다고 합시다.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께서도 신의를 저버리시겠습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 23장 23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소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때 믿음, 믿음은 개역 한글에서는 신, 한자 신을 쓰고 있고요. 신을 버렸도다. 뭐 비슷한 뜻이죠. 개역개정은 이걸 한글로 바꿔서 믿음은 버렸도다 이렇게 돼 있는데, 새 한글에서는 신뢰를 저버렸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고요. 새 번역은 신의를 저버렸다. 공동번역도 신의를 저버렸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믿음이란 단어하고 좀 우리 개념으로는 좀 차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충분히 대치 가능한 단어다라는 것이죠. 고린도전서 4장 2절 읽겠습니다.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충성도 πίστις입니다. 새 한글에서는 믿을 만한 사람, 새 번역에서는 신실성, 공동 번역에서는 충성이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10장 23절입니다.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미쁘시니 πίστις입니다. 한글, 개역 한글, 개역 개정 미쁘시니 이렇게 되어 있고요. 새 한글은 신실한 분이시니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새 번역 신실하시니, 공동번역 진실한 분이시니. 구약의 하박국 2장 4절입니다. 구약에 왜, 구약은 히브리어로 써졌는데 왜 <laughs> 헬라어를 얘기를 하느냐? 그것이 헬라어로 번역이 됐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 예수님 당시에 그 70인역이라고 하는데 사람들이 그 70인역을 읽었습니다. 구약에. 그래서 이것도 살펴보는 것도 의미가 있습니다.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거는 로마서 1장 17절에서 인용하고 있는 굉장히 유명한 구절입니다. 개역 개정, 뭐 새번역 등등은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 이대로 그냥 하고 있고요. 공동 번역은 어떻게 하고 있냐면 의로운 사람은 그의 신실함으로써 살리라 이렇게 돼 있어요. 자, 다음 얘들은 믿음이라고 대부분 번역하고 있지만 신실함으로 번역하면 더 좋은 구절이 있습니다. 그걸 한번 골라봤습니다. 갈라디아서 2장 16절입니다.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자, 이것을 어떻게 바꾸면 좋은지 한번 보세요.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신실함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이게 신약학자들은 이렇게 번역하는 것이 더 타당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꽤 있습니다. 야고보서 2장 22절입니다. 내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자, 이것을 살짝 바꿔보겠습니다. 내가 보거니와 신실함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신실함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이것도 충분히 대체가 가능한 그런 번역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본문인데요. 이 본문도 다르게 번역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πίστις, 믿음이라는 것은 나의 πίστις인지 예수의 πίστις인지는 분명하지 않습니다만 예수의 πίστις로 한번 번역을 해보겠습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예수님의 신실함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이게 훨씬 더 자연스러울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만약 이 πίστις가 나의 πίστις라고 한다면 오히려 나의 결심과 행위가 포함되므로 어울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N.T. 라이트, 톰 라이트라고 하는 신학자는 다음과 같이 얘기했습니다. <clears throat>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와 신실함에 달려 있으며 믿음은 그 은혜를 받아들이는 응답일 뿐이다 라고 합니다. 이런 관점에서 보면 우리가 번역한 그 번역이 더 맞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이므로 우리는 믿음을 통해, 즉 πίστις라는 삶을 통해 그 은혜에 응답해야 한다는 해석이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이 내용들을 모두 정리하면 πίστις는 단순히 신념이나 지적인 동의가 아니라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신뢰와 충성, 헌신을 포함하는 개념입니다. 이 믿음, πίστις는 태도, 행위와 분리되지 않는 신앙의 중심 개념입니다. 자, 이번에는 성경 구절을 읽는 방법 중에서 생략한 것들이 있죠. 대표적인 예가 사도행전 16장 31절인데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이렇게 돼 있는데, 내가 믿는다고 내가 믿었으니까 가족이 다 구원받는다라고 이걸 바로 생각하는 사람들은 없겠죠. 이건 생략된 문장입니다. 주 예수를 믿고 그의 가르침에 따라 살아간다면 너뿐만 아니라 네 집안도 구원을 얻을 수 있게 될 것이다 라는 중간 과정이 생략된 문장이죠. 이거를 그대로 해석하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루터의 종교개혁 모토 중 하나가 오직 믿음인데, 이것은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라는 문장이겠죠. 여기에서 생략된, 숨어져 있는 뜻은 없을까요? 만일 믿음을 우리가 신실함으로 해석한다면 어떤 뜻으로 풀어낼 수 있을까요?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단순히 예수를 마음으로 특정 시점이나 시점에서 인정하거나 신뢰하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가지며 삶의 지속적인 태도와 실천을 통해 구원을 이루어가는 과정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구원은 일회적인 사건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지속적인 신뢰와 헌신, 그리고 이를 행동으로 드러내는 신실한 삶의 열매로 볼 수 있습니다. 이는 믿음이 단지 마음속의 확신이 아니라 삶으로 나타나는 지속적이고 구체적인 응답이라는 것입니다. 루터는 다음과 같이 주장합니다. 진정한 믿음은 살아있고 활동적이다. 그것은 선한 행위를 낳지 않을 수 없다. 믿음은 선행을 요구하지 않는다. 그러나 참된 믿음은 선행을 자발적으로 이끈다. 루터를 연구한 학자 권진호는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선행은 믿음에 더해져야 하고 요구되어야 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부터 흘러나오는 것이다. 지금도 여전히 행위 없이 믿음만이 구원을 이룬다고 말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는 믿음이 무엇인지 아직 모르고 있는 것이다. 루터가 로마서 서문에서 말한 것처럼 믿음은 인간 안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행위이자 능력이기에 끊임없이 선행과 사랑을 하지 않는다는 것은 불가능하다. 행위와 믿음을 구분하고 행위라는 단어를 거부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행위가 믿음의 대척점에 있는 단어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그들은 믿는 것을 포함하여 모든 것이 은혜라고 주장하는데, 믿음이 구원의 조건이라면 결국 내가 의지를 가지고 믿음을 선택하는 것도 하나의 행위로 해석이 가능하다는 것이 N.T. 라이트, 톰 라이트의 주장입니다. 내가 무엇을 해야 구원을 얻을 수 있다라는 어떤 조건부 구원이 되는 겁니다. 게다가 이들 주장의 모순점은 모든 것은 은혜이고 모든 주권은 하나님께 있다고 하면서 실제로는 믿음을 구원의 조건으로 인식하고 이 조건이 충족되면 구원을 받았다고 판단하고 확신하는 겁니다. 이것은 성경적 믿음의 본질을 상당히 축소하는 것입니다. 구원의 주권이 누구한테 있을까요? 하나님이죠.
만일 주권이 하나님께 있다고 하면 함부로 구원받았다는 결론을 본인들이 내서는 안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미래 시점에 대해서는 말입니다. 판사가 판결을 내리기도 전에, 판결문을 읽기도 전에 자기는 무죄라고, 무죄 판결을 받았다고 이렇게 좋아서 만세 부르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성서에서 πίστις란 단어는 지적인 이해도 아니고 마음속의 인정도 아닙니다. 한국어의 믿음보다는 그 뜻이 훨씬 넓습니다. 앞서 살펴보았듯이 여기에는 마음의 신뢰 이외에도 상대에 대한 신뢰, 충성, 신실함 등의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내가 아버지를 믿는다는 것은 아버지에 대한 신뢰와 충성과 아버지의 가르침을 따르는 신실한 삶을 살아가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나는 믿습니다를 목 놓아 외치지만 정작 그들의 삶에는 가르침을 따르는 흔적이 없다면 그것은 믿음이라고 부르기는 어렵습니다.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충성과 신실함이 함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일단 믿고 시간이 지나면서 차차 성화를 이루겠다는 것이 아니라 내가 믿는다고 결심하는 것은 예수가 바라는 삶을 살아내겠다는 결심이기도 한 것입니다. 물론 완벽할 수는 없겠죠. 그러나 새로운 삶을 살겠다는 결심 없는 믿음은 올바른 것이 아닙니다. 나의 삶의 태도가 믿음의 일부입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는 마태복음 7장 21절의 말씀은 그것이 믿는 사람들의 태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삶을 변화시키고 하나님과 이웃에게 신실한 행위를 하게 만든다면 그 믿음은 살아있는 믿음입니다. 믿음과 행위를 분리하는 것은 성경 본래의 메시지를 왜곡하는 것입니다. 바울이 율법의 행위를 부정한 것은 그 행위가 악해서가 아니고 선한 행위라도 구원과는 아무 관계가 없기 때문입니다. 기독교 관점에서 구원은 믿음으로 시작하고 선한 열매로 증명되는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을 의역해 보았습니다. 자연스러운 문맥을 얻기 위해서 9절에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닙니다를 우리가 무엇을 해서 얻은 것이 아닙니다로 한번 추가로 바꿔보았습니다. 이 구절을 번역한 내용을 다시 읽으면서 오늘 설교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자비가 넘치는 분이셔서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크신 사랑으로 말미암아 범죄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려 주셨습니다. 여러분은 은혜로 구원을 얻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그분과 함께 살리시고 하늘에 함께 앉게 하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로 베풀어 주신 그 은혜가 얼마나 풍성한지를 장차 올 모든 세대에게 드러내 보이시기 위함입니다. 여러분은 예수의 신실함을 통하여 은혜로 구원을 얻었습니다. 이것은 여러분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해서 얻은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아무도 자랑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선한 일을 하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만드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미리 준비하신 것은 우리가 선한 일을 하며 살아가게 하시려는 것입니다.